안녕하세요. 가성비갑 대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책 샀죠. 네. 이거 책 읽다가 굉장히 공감이 가는 <laughs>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 참 공감이 가는 일이 있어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여기에 있는 내용 중에 우리는 왜 이해할 수 없는 사람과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제목의 소제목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그거를 먼저 읽어봤는데, 우선은 모든 사람은 성격과 성향과 사람 환경 모든 게 다르니까 같이 일을 하면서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거를 잘 이해하고 넘어가느냐, 그거를 못 참고 어떻게 이렇게 싸우거나 회사를 그만두거나 그렇게 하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저희 회사 31살짜리 마케팅 이제 주임이 한 명 있는데, 우선은 저랑 성향이 완전히 달라요. 저는 A형인데 그 친구는 B형. 저는 농구 좋아하는데 그 친구는 축구 좋아하고. <laughs> 그리고 그 친구는 표정 관리를 거의 못해요. 그리고 고객하고 상담하는 것도 다 들어보니까 참 화도 많이 내고 욱하기도 하고, 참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잘 컨트롤 못하는, 아직 어리기도 어린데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되게 많은데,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 자체가 우선은 그 사람을 아는 것이고 내가 발전을 하는 것이다, 이런 내용의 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공감은 해요. 제가 그 친구 1년 넘게 같이 일하면서 저는 제가 변화를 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맞춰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그 친구도 조금 마음이 열리는 것 같았고, 그래서 이 책에 있는 내용처럼 좀 아는 것은 이해하는 것, 이렇게 나도 변화를 하는 것, 이렇게 받아들이게 됐어요. 우선은 여러분들도 아마 사회생활 하면서 이해 못하는 행동이나 말을 하는 직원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그렇게 생각하세요. 물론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겠지만 어차피 같이 일을 하게 된 거면 그 사람을 이해하고 내가 변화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저는 한 단계 더 발전을 하는 겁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그 친구랑 같이 일을 하면서 저희 팀원이 이제 10명 정도 되는데, 이제 트러블 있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 거의 없다고 하기는 거짓말이고, 그 친구가 조금 심한데 다행히 일은 겹치는 건 없지만 그래도 같은 팀원이니까 소소한 거에 조금 트러블이 생기는데 내가 변하니까 편하더라고요. 우선은. 그 친구도 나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 같고 내가 먼저 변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조금 이해하고 나를 발전시킨다는 그런 생각하에 같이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정말 이해를 할 수 없는 사람이면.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발전하는 자기 모습을 보면서 좀 많이 변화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가성비갑 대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